네, 지금 GibbsCAM을 실행하시면 보이는 화면이 지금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데요. 지금 어떠한 작업도 열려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문서 버튼 이외에는 모든 버튼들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유일하게 활성화되어 있는 문서 버튼을 통해서 시작을 하시거나 또는 좌측 상단에 있는 파일의 새 파일을 통해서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파일의 새 파일을 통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작업이 임시로 저장될 위치와 저장할 이름을 지정해 주시고요. 저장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작업이 시작되게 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서 이외의 모든 버튼들이 활성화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버튼들은 추후에 작업을 진행하면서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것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 일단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것이 가공할 기계 그리고 소재를 정의하는 게 필요한데요. 아까 유일하게 활성화되어 있었던 문서 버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창이 뜨게 되는데요. 위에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계가 있는데요. 기계는 눌러보면 깁스에서 지원을 해드리는 굉장히 다양한 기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3축 버티컬 밀링도 있고요. 4축도 있고요. 5축도 있고요. 그리고 horizontal milling도 있고요. 선반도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특수한 장비들을 위해서 전용 기계 세팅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은 3축 버티컬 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선택하시고요. 재질이 있어요. 재질은 가공할 소재, 재질을 선택을 여기서 해주시면은 나중에 CAM 작업을 하실 때 프로그램이 어떤 최적화된 스핀들과 피드 값을 추천해 주는데요. 사실 이 가공 조건이라는 게 어떤 소재 자체 재질뿐만 아니라 공구 그리고 기계 특성에 따라서도 워낙 유동적으로 많이 변하기 때문에 여기서 추천해드리는 값을 그대로 쓰시는 것보다는 어떤 현장에서의 판단을 좀 위주로 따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공하는데 사용할 단위 밀리미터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밑에 보시게 되면 이제 소재 사이즈와 파트 원점이라고 써 있습니다. 소재 사이즈는 어떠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X 플러스 방향으로 얼마, X 마이너스 방향으로 얼마, Y 플러스 방향으로 얼마, Y 마이너스 방향으로 얼마, 그리고 Z 플러스 방향으로 얼마, Z 마이너스 방향으로 얼마, 이런 식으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거기서부터 증분값으로 소재 크기를 지정해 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소재의 크기뿐만 아니라 그 소재에서 원점이 위치하는 곳을 함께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있는 이 지정된 소재 크기는 작업을 하면서 언제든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제가 임의 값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플러스 X에서는 그냥 양수를 쓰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음수로 꼭 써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0으로 했고요. 지금 뒤에 보시면 뭐가 막 왔다 꿀렁꿀렁 하죠. 예. 여기서 지정된 소재 크기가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약간 오른쪽에 늘어났죠. 다시 되돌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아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칸에 해당하는 음수를 쓰셔야 한다고 했는데요. 만약에 양수 50을 쓰게 되면은 x 값이 없게 되고요. 혹시라도 필요하시다면은 여기다가 뭐 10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소재에서 떨어진 원점을 설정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사용하신 분들의 작업에 따라서 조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그럼 예를 들어서 원점이 이 소재의 우측면 맨 위에 그리고 상단면에 위치한다고 해볼게요. 이런 경우에는 X 원점이 가장 X 값의 끝단이기 때문에 X 플러스는 제로가 될 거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00으로 늘리면 되겠죠. 그리고 원점이 이 소재의 Y축 끝단에 위치하기 때문에 Y 플러스도 제로로 놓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Y는 그만큼 마이너스 100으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봤을 때 원점이 이 반투명해 보이는 소재의 우측 상단 끝에 위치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거꾸로 좌측 하단의 맨 윗면에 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x 플러스를 100으로 하고 마이너스 x는 0으로 하고 플러스 y를 100으로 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y는 제로로 놓게 되면요. 좌측 하단으로 원점이 옮겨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mill class와 안전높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Mill class는 기계에서 현재 사용 중인 공구의 홀더, 규격화되어 있는 공구 홀더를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안전높이는 공구가 공구 교환점에서 시작해서 소재로 접근하기까지 일정 높이까지는 지공공으로 급소 이동으로 빠르게 와야 되죠. 그러다가 일정 높이, 그 정해진 높이부터는 지공 1로 절삭 속도로 천천히 내려와야 되는데요. 그 어느 정도 높이까지 할 것인가를 지정하는 것이고요. 이 수치는 현재 화면에 보이고 있는 원점으로부터의 증분 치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